것들은.
근데 이 손혜원 의원이 자기 의원직을 걸겠다.
네.
그다음에 전 재산을 걸겠다. 인생을 걸겠다. 이렇게 여러 차례 걸었거든요.
네.
근데 그 건 거는 어떤 것에 걸었냐면 부동산 차명이 있다면 그 걸겠다. 이런 거였어요.
음.
응?
그럼 내놓으셔야 되겠네.
어, 저, 저 지금 저 나오는 저 화면을 보면 저희 손혜원 의원이 지금 페이스북에도 띄워져 있는 그런 겁니다.
네.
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전 재산을 걸겠고 뭐라고 돼 있어요?
국회의원직도
어,
국회의원직
내려놓겠다. 목숨을
국회의원직도 걸고.
목숨도 걸겠다.
뭐
내놓으라면 그것도 내놓으겠어.
어.
저게 지금 손혜원 의원이 페이스북에 있다 있는 거라니까요.
<laughs>
지금도.
예예예.
그런데 음, 음,
근데 이 손혜원 의원이 지난번에 열린민주당 만들어서 결국 김의겸을 국회의원 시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가 아주 만만해 보이고 우습나 봐요. 그러니까 기고만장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음.
내가 김남국도 국회의원 다시 만들겠다. 광주에 출마해라 이러고 있는데, 아니 광주 시민들은 무슨 죄입니까?
음.
광주 발전시킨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아야지 이 광주 관련해서 일하는 시간에도 틈틈이 코인 거래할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왜 뽑아야 됩니까? 이건 광주에 대한 모욕이죠. 호남에 대한 모욕이고.
아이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그 손혜원 류가 광주나 호남 사람들을 어떻게 보는지를 우리가 여실히 볼 수 있는 대목 아니겠어요?
음음. 음. 그렇죠. 아까 전에 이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참 정치를 우습게 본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렇게 우습게 봐가지고 국회의원직이 된 사람들이 지금 하나같이 뭐 이렇게 마, 그 뭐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컨대 이제 뭐 김의겸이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양이원영도 마찬가지였던 것이고 용혜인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아예 그래서 이참에 좀 저희가 좀 안정화가 되면은 이 선거법 개정이 됐던 거 이거에 대한 좀 재논의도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뭐 이런 이 비례 정당이나 비례 의원으로 들어온 사람들의 수준을 보면 이 비례대표라는 게 꼭 필요할지 몰라도 왜 국민들이 비례대표에 염증을 느끼는지 알 수 있고요. 저 아까 지금 슈퍼챗으로 우리 일본어 아이디 쓰시는 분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우리가 반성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음.
최강욱 의원이 이 코인 게이트에 대해서 알려줬는데 우리가 그때 귀 기울여 듣지 않았다라고 하신 거.
음. 어허.
저 공식적으로 사과하겠습니다. 최강욱 의원님 사과합니다.
네.
설마 그게 진짜 짤짤이일 줄 몰랐습니다. 제가 최강욱 의원님의 진심 어린 이 용기 있는 내부 이
네네.
고발.
내부 고발을 양심 선언을 좀 일찍 캐치했어야 됐는데 설마 짤짤이인 줄 모르고 아니 남자가 비겁하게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냐라고 생각하고 최강욱 의원님의 내부 고발 양심 선언을 외면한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고발이었죠. 어. <laughs> 그러니까. 야, 이게 그래서 편견이 무서운 것 같아요.
아, 예. 그, 예.
예, 최강욱이라고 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갖고 있는 편견이 있다 보니까 그 사람 입에서 나온 짤짤이다 이런 뭔가 좀 다른 걸로 연결이 됐던 건데 저도 좀 반성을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뉴스트라다무스 공개 사과를 하는군요.
네.
<laughs> 최강욱 의원한테.
<laughs>
앞으로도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최강욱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장예찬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